니들 몇 학년이고?
저, 저도 사 학년, 저 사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이요.
사 학년. 아까 가는 이 학년이라던데.
네.
아, 지워진 거.
어.
이마트 안에 간다.
나 여기서 지금
보라가 안 오네 그래.
입금해라.
오, 이백 넘었어.
이백은 기본 아니에요.
아, 그래?
이거 쓸래 그냥. 피카츄 사성.
피카츄 몇 성이라고?
사성.
오, 사성이네. 이것도 나중에 잡을 거지, 잡히면은.
잡을 거예요, 잡히면.
응.
이래는 사성이고 그거 지금 아, 삼성인데?
레벨은 삼성이야. 내가 그거 줬어. 주말에. 레벨은 죽은 거야.
피카츄니까 땅 차이. 오늘 파동이라도 가자.
따라잡아, 따라잡아.
나 지금 이거 러시콤보로 한 마리만 잡으면 이거 기술 두 개 연속으로 쓸 수 있다. 보여줄까?
진짜.
봐봐.
이 러시코브 X 나와라. X, X. 아니 근데 이거 O가 너무 많아.
그래야지.
그냥 이거 무조건 하나를 써. 이거 여기 설계가 일반.
펄기아가 공간이고 갸루가가 싫어. 그냥.
아하, 진짜 죽었어요.
짬방이냐?
아.
제발 마골 나와라.
야, 마블, 야, 마블 말고 하불, 하불 나와도 돼.
나이스!
네. <laughs> 뭐, 왜 나이스야? 더 좋은 거 나와야지.
우물의 기적 제발.
한 바퀴, 두
하나,
잡을 수 있을까?
바퀴, 세 바퀴, 띵!
안 돼요.
오!
이게 됐어!
동현아, 두 마리 다 잡을 거야.
피카 잡을 거지?
피카츄만 잡을 거야. 피카츄는 내가 가질래.
슈 제트야! 나이스 사성 세 개.
오, 오늘 사성 세 개나 잡았네.
가성 승리는 뭐야? 마루함이나
한 칼제트 메가.
아빠 오성 잡으면은
근데 이거 안 가지냐?
내 거 아니야.
버리 사람이야.
남으면 뭐 해달라고?
뽑기 해도 돼요?
아!
뽑기? 잠깐만, 이거 오빠 끝나는 거 보고.
뭐 좋은 거 다 가짜겠지.
뭐라 그냥 말하기만 하면 되나?
아고.
어, 잠깐만.
야, 이거 아고형이네.
오, 오백 넘어라. 아,
이거 아고형인데? 아빠 오성 떴어요.
오성 떴어?
오성이에요 이거.
아빠가 잡으면은,
네. 보세요, 오성 봤죠? 오성 봤죠?
어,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아, 제발 못 잡아라.
저 이제 돈 없지?
없죠? 이제 깃털 처리죠 저는.
어.
이제요.
Oh my god.
일단 화이팅. 야, 그래도 야, 몸볼로 야, 사성 잡았다, 야. 아까.
오십 나이스.
어.
다음 주에도 올 거네 이거 못 가겠다. 못 잡겠다.
다 넣었어?
한 방 났다고?
자, 화이팅!
아이고 마블 떠주세요. 몬스터볼이 기적다.
뭔, 뭘, 뭔, 뭘, 뭔, 뭘, 뭔, 뭘.
<laughs> 아,
아까 몬스터볼 잘 되니까 슈퍼볼 오성 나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야, 이 거의 월드컵 분위기인데? <laughs> 잡아라.
잡아라!
와! 야, 야, 못 잡은 거야? 야, 너는 왜 좋아해? 어? 야, 너는 왜 좋아해?